B 바로 뛸게.
B, 뛰어봐.
아이, 반갑습니다.
뛰어봐.
B 바로 뛰자, B 바로 뛰자.
다 뛰자. 세 명 뛰자, 세 명 뛰자.
B 다 뛰자.
아, 저거 몰라.
가자마자
야, 패스 몰라, 패스 몰라.
어중간하네. 일단 째줄게.
오른쪽, 오른쪽, 또 빼고, 빼고, 다운, 다운.
야, 깨병 내가 볼게. 깨병 내가 볼게.
아, 좀 비켜봐, 비켜봐.
대문만 봐. 설하고 대문만 봐.
쌍문 다운.
Bomb has been planted.
대문만 봐. 깨벽 볼게. 울베 뒤치기. 아이. 아씨, 깨벽 봐야 돼. 나 뒤치기 봐야 돼.
필, 깨벽, 필, 깨벽 바로 밑에 필.
야, 꼬막루 잠수야?
짱구 필, 사건 필.
아니야, 가고 있어.
사건 필, 사건 필.
이제 깨벽 보면 돼. 롱 절대 안 온다, 이제.
깨벽 보는 중, 나 깨벽 보는 중, 나 깨벽 보는 중.
보면, 아니야, 대문만 봐, 대문만 봐.
나 대모마?
Mission clear. Red team win.
잠깐만. 패스 없어. 가봐. 아, 연막 갔다.
오케이, 오케이.
가지마, 가지마.
넘어갔다, 하나, 하나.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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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A쇼 째봐, 꼬마가. 나 쌍문 잼.
A 가볼래, 형? A, 나랑 A 가볼래, 같이?
앞에 띵해줘, 앉아줘, 앞에. 바로 앞에 앉아줘.
잠깐만, 여기 낚시 항상 있어. 여기 항상 낚시 있어가지고.
앞에 여기 바로 앞에.
좋다, 좋다.
야, 저기 끝에, 끝에, 설대 끝에. 폭조심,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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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야, 쌤 나왔다, 쌤 나왔다.
뭐야, 아, 뭔 폭이야.
앞으로 한 번만 더 들어.
야,
이 그냥 올 간다.
아, B 올 가자, B 올 가자, B 올 가자. 아, 명, 갔어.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쟤 왜 나가? 이 연막.
야, 쌍문 와봤자 라플이다.
잠깐 먹거든? 빼꼼 간 거 조심해봐. 여기 있다.
야, 이제 나왔다.
죽었다, 죽었다.
나이스. 야, 우리 쌍문 먹었다.
천천히 할게, 천천히. 아래, 아래. 이제 아래 조심. 한 명 뒤치기 보고, 한 명 뒤치기 보고.
야, 우리 애쇼 먹어줄 수 있나?
아, 애쇼 밑에, 애쇼 밑에 있다. 계단 밑에, 계단 밑에.
일로 가면 안 돼. 얘들아, 일로 가면 죽어. 다른 데로 가자.
그냥 돌려도 돼, 돌려도 돼. 한 번, 벙커 한 명만 놔두고. 밑에, 센터 밑에. 나이스.
아니, 굳이 안 돌려도 돼.
나이스. 얘, 애쇼였던.
야, 얘 애쇼시였던, 애쇼시였던.
애쇼 밑에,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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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
아, 씨발.
애쇼 지금 싸우고 있다. 위에, 위에.
나이스.
이거 쭉 달려야 돼. 망설이지 말고 쭉 달려야 돼.
아, 근데 이거 꼬막윤 형이 그냥 삐 달렸을 텐데, 방금.
반샷. 얘들아!
나이스.
갔어, 갔어, 갔어. B 갔어, B 갔어, B 갔어.
삐삐다. 야, 하나 충분히 잡아.
어, 그냥 쭉쭉, 그냥 건들고 가자.
충분히 잡아. 이거 충분히 잡아.
스나도 건들고. 폭, 폭, 폭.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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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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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필! 아, 왜 이렇게 없냐?
어.
아니, 빼지 말라니까.
아니,
아.
아, 폭 맞았어. 폭 맞았어.
질르라니까 왜.
폭 맞았어.
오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에일라 정도는 줘도 돼.
사건이다, 사건이다.
너무 화내지 마, 너무 화내지 마.
아, 직전은 왜 있냐, 진짜. 사다리 폭이야.
어, 잠깐만, 사운드 났는데? 여기 있다.
내 하나.
야, 짱구도 필이야.
짱구피일에 쌍용은.
쌍용 피백이야, 피백이야.
짱구는 필,
쌍용 피백이야. 쌍구만 필.
아,
필, 필, 필.
B14, 14.
그 권총으로 따고, 그 센터 밑에 아래 봐봐.
아, 바로 아빠. 얘랑 같이 둘이 있어.
어? 싸워, 싸워. 쌍문 삐?
아!
Mission failed.
둘이던데.
아, 연막 때문에 내가 정확히 몰라. 미안해.
아, 쓰리스나다, 얘네.
생각 얘네 진짜. 아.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A 숏 한 번 더 가보자. A 숏으로 한 번. 또 boosting 해줄까, 아까처럼? 내가 할까? 형이 boosting 할래?
아, 오면 가자, 오면. 야, 오면 가자. 그 자리? 설대 쪽, 설대 쪽. 애설대 쪽. 야, 빼자, 빼자. 애설대 낚시, 애설대 낚시 자리에 벙커다.
하, 씨발. 어택이 지금 라플 어택이 너무 약해.
빨리고 시작하니까 오태훈 못하지.
그리고 방금도 뭐야, 이 형 이거까지 할 줄 알았어? 그러면 우리 존나 편했을 텐데.
와, 셌는데!
야, 이거
센터.
B밖에 못 가, B밖에 못 가, 이거.
시간 안 된다.
B밖에 못 가.
나이스!
나이스.
Red team win.
형이까?
아, 쌍문을 잘 보는데, 그냥.
좀 대로 가자, 좀 대로.
내가 B 볼게.
아, 다운. 쌍문 다운.
형, 헨지 형, 그, 어그로만 끌어줄 수 있나? 거기 있다는 어그로만?
쌍문 먹어놨어.
그냥 까줘, 그렇게. 그렇지. 됐어?
야, 애쇼, 애쇼, 애쇼 피샷.
A 가봐, A 가봐.
애쇼포, 애쇼포. 야, 쌍문 있다, 쌍문.
Nice.
아니야, 쌍문 없어. 쌍문 없어, 내가.
쌍문에, 아니, 쌍문에서 폭 갔어. 쌍문 쪽에서 폭 갔.
아, 그래. 근데 나 쌍문 안에 있는데, 지금? 쌍문 먹어놨어, 나.
야, 애쇼포! 아, 너 왜 떨어지냐, 씨발. 야, 센 하나, 센 하나.
아. 좀 집중하자.
애쇼만 막으면 돼. 애쇼만 막으면 돼, 애쇼만.
또 빨리다가 다 빨리지 말고.
어, 애쇼만 봐, 애쇼만. 나 쌍문 먹어놨어.
나도 쌤 보는 중이야.
나도 신전 먹어놨어.
왠지 삐올 것 같은데.
신전 먹었어, 괜찮아. 뭐야, 와, 적배에서 왔어. 또라이 아니야?
그래.
어디에?
왔다, 왔다. 바로 앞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Nice. 얘 B long, 얘 B long.
삐롱, 삐롱, 삐롱.
나이스, 신경 간다. 나이스.
샤샤샤. 나 쌍문, 나 쌍문.
천천히.
야, 내가 올라갈게. 좀만 째줄 수 있어?
응, 가봐.
좀만 째줘.
조졌다. 도망가기, 도망가기, 도망가기.
빼줘. 형, 빼도 돼, 빼도 돼.
애쇼 하나 피, 다운.
A만 막아봐.
야, 센터 두 명 들어왔잖아. 씨발, 아니, 센은 왜 안 가?
야, 나 센터.
야, 샌들 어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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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벽, 깨벽! 얘 깨벽인데?
씨발, 뭐 하는 거야. 존나 빡치네, 진짜, 이거 방금.
아, 뭐야. 이 개새끼 내려와, 이 씨발년 죽이라고. 야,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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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B, 신전 1층에 B 설대. 신전 1층 B 설대.
아니, B로 가는 게 아니라 이미 깨벽이 있었어, 형.
어, 필, 필.
아니, 그니까 내가 B 낚시였잖아.
양이.
그건 말해줬어야지. 그냥 센 뚫렸다고만 말했다. 근데 어디로 간대?
아, 씨발, 진짜 짜증나 죽겠네.
Bomb has been planted.
아니, 뒤에서 A 3명 뭐야, 그거.
야, 라플 필이야. 라플 필이야. 둘 다 오른쪽에 있어.
아, 존나 열받는다.
오른쪽에. 깨벽, 깨벽, 필, 필, 필.
아, 한 대가 안 맞아.
Mission failed. Red team win.
야야야, 싸우지마, 싸우지마.
자리 잡자.
아, 그래?
아니, 그니까 뛰지 말고 자리
아니, B 둘 넘어가는데 좀 백업 좀 해라.
연막 가줘, 연막 가줘.
잡고 자리 잡.
어디 갈 거야?
아니, 또 넘어가지 말고. 아니, 씨.
왜? 내가 B 볼게, 내가 B 볼게.
아.
아야, 쌤 봐야 된다.
쌤 보고 있어. 양수야, 쌤 보고 있다, 나. 올라가 봐봐봐. 그 박스에서 봐봐봐.
애쇼포, 애쇼포.
박스에서.
야, 쌍문에서 애쇼포.
양순이 형, 한 발 쏴줘, 한 발 쏴줘.
나 쌍문 보고 있어.
여기다 한 발 쏴줘, 그냥.
애쇼만 봐, 애쇼.
아니, 여기, long에다가 있다고 말해줘. 그리고 가, 그리고 가.
애쇼포, 애쇼포 하나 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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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애쇼 쪽 있다?
지켜. 지켜봐.
아, 애쇼포.
A 조심.
야, 애쇼폭 하나 더. 야, 애쇼폭 다 왔다. 한 4개 정도 왔다, 폭.
오케이, A다, 이거.
이거 쌍문도 조심해야 돼.
쌍문 안에 하나 있어.
시간 많아서 올리는.
쌍문 안에 하나 있어. 쌍문 안에 둘. 쌍문 안에 둘. 쌍문 안에 둘.
쌍문.
하나, 쌍문 하나, 쌍문 하나 온다.
쌍문, 형, 애쇼 안 보이게 해야 돼.
하나 더, 하나 더, 쌍문 하나 더.
내 애쇼 낚시야. 나 애쇼 낚시.
쌍문 하나 더, 쌍문 하나 더.
보고 있어. 천천히 해봐.
쌍문 안에 하나 더.
애쇼다운.
애쇼 하나 더 조심.
야자수.
애쇼 클.
야자수.
야자수, 야자수, 쌍문 간다. 야자수, 쌍문 갔어, 쌍문.
빨리지 마.
나와줘, 나와줘.
쌍문, 쌍문.
쌍문 아니야?
쌍문 같은데? 몰라, 몰라, 몰라. 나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벙커 같은 거 조심해야 돼.
아니, 내가 쌍문 자체를 먹고 있어.
아, 그래?
어, 뭐야. 그럼 쌍문이 없단 얘기야?
그럼 쌍문 없다는 거 아니야?
없어, 없어.
쌍문 사이는 봐야지. 쌍문 안에 사이.
쌍문 보고 있어. 핸즈 형이 보고 있어.
아, 그러니까 지른 것만 모르는 거, 지는 것만 보고 있는 거네?
아, 안에 있겠네.
설 때만
딱 안에 있네, 그럼 쟤.
아, 안에 있나 봐.
권총 들고 가보자, 나랑 같이.
쬐는 거 없어, 형.
간다.
쌍문 안에.
들어간다. 하나, 둘, 셋.
아.
뭐야.
애 설때 뭐야?
야, A설이다. B설이야? A설이야?
<laughs> 어떻게 A설을 했누?
A.
나 쌍문 갈게.
양순아. 초반에 B부터 보는 거야, 양순아. 초반에 B부터 보는 거야.
어, 뭐야. 쌍문에서 애쇼포 깠다.
어. 근데 센터 왜 또 안 봐주냐?
어, 지렸다.
한 명? 어디 갔냐? 아니, 너 말고 다른 애가 뒤에서 초반에 봐줘야 돼, 쌤을. 우리는 두 명이
야, 미안하다. 적배.
또
질렀었어. 미안해. 나 핵이라는데, 형들?
쌍문 안 질렀지?
어, 내가 쌍문 지른 거야, 내가.
나 B롱 열.
나 애쇼폰, 나 왼쪽 위에. 위에. 왼쪽, 왼쪽.
박스 D 조심.
와!
박스 D.
와!
아, 씨발.
말해줬잖아.
아니, 나 물총 쏜다니까, 진짜.
왜, 아, 안 해.
아, 연막도 안 터진다. 아닌 것처럼 말하다가, 씨발, 너무 보다가 뒤졌네.
야, 센인들.
세닌. 세닌 둘.
에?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이겨보자.
아.
레드.
쌍문 가, 그럼 쌍문 같이 와봐.
그래, 쌍문 가자, 쌍문 가자.
여기. 발로 칼 들고, 칼 들고.
쌍문 갔다가, A쇼 잡아야 돼, A쇼.
야,
야,
쌍문 가고 해.
원스나야, 어차피 원스나.
짤스나.
아.
아, 씨발.
아.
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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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필! 두 명, 두 명, 두 명.
아, 씨발, 다 익은 거 계속 돌진 가가지고, 씨발, 계속 잘리고. 아. 나는 1인분 그러니까 잘 막았잖아. 잘 막았는데 계속 돌진 가서 죽어주잖아. 그러니까 그게 문제인 거지.
난 안 죽었다.
아, 씨발, 말 좀 하지 마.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새끼, 씨발, 존나 하네.